안녕하세요. 그 엠브이피로 선정되셨는데 그 본인 소개랑 팀 소개 잠깐만 해주세요.
아, 저는 매드니스의 그 육십일 번 권기환이라고 합니다. 매드니스는 금호건설 동호, 그 금호건설 자체의 동아리인데, 동호회인데, 지금 그 인원이 안 돼서 이제 지인들이랑 원래 운동을 한 지 꽤 오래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좀 큰 대회에 나가, 나와봤는데 이겨서 기쁩니다.
어, 어, 혹시 상대편에 되게 막기 껄끄러웠던 선수가 뭐 기억나는 선수가 있으세요?
사실 저희는 그 십일 번 선수가 잘한다고 알고 있었고, 그 다음에 표주현 선수가 그 나온다고 들었었는데, 표주현 선수가 그 저희가 동영상을 봤을 때 좀 높이가 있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, 그 다행히 표주현 선수가 안 나왔고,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 이제 신장이 좋고 마르고 빠르고 높아서 좀, 어, 저희 생각보다는, 어, 안 됐는데 좀 그래도 좋은 결과 나와서 좋습니다.
아, 그 매드니스에 그 여성 선수분이 한 명 계신데 그 그분의 역할이랑 소개 저희가 다 궁금해가지고 어, 네, 소개 잠깐만 해주세요.
네. 네. 아, 어, 그 친구는 금호건설 일하고 있는 김윤혜고, 어, 역할은 뭐 매니저 역할도 하는데 사실은 저희랑 계속 플레이어로 같이 뛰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보통 그 친구가 일, 삼 뛰면은 저희가 나머지 하는 그거여서, 그래서 저희랑 이게 교류전 하는 많은 팀들 오시면 많이 봤을 겁니다.
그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.
네. 네, 뭐 이겨서 지금 저희가 원래 십일 점 차면은 저희가 이제 자동 진출로 알고 있는데 십삼 점으로 이겨서 뭐 매우 기분 좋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.